바다를 구해요. 드디어 마지막 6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바다를 마지막 장답게 뭐가 많은데요. 자, 뛰노는 고래, 그리고 아주 즐거워하는 가족들의 모습, 그리고 바다 동물들의 모습들이 보입니다. 자, 그러면 만들어 볼까요? 먼저 재료가, 자, 바다 모래사장이 있는 큰 부속이 있고, 뛰노는 고래를 표현해 줄게 화살표 있는 거, 지지대, 긴 바가 하나 있고 고래, 그리고 가족들이 모여서 즐기는 곳에 이렇게 5가지, 또 아이들 야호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6가지가 있네요. 그러면 차근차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먼저 뛰노는 고래부터 만들어 볼까요? 지금 이 화살표, 빨간 화살표가 있는데 뒤쪽에 보면 길다란 네모가 있는데요. 여기에 이 길다란 바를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여기를 이렇게 붙여줍니다. 이거는 무슨 역할이냐면 이 바가 좀 두꺼워지고 단단해지라고 이렇게 중간에 지지대를 하나 더 대주는 거예요. 자, 여기 보니까 홈이 뚫려 있는데요. 뭔가 끼우고 걸치는 역할을 해줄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은 양면 테이프를 모두 분홍색 부분에 붙이고 이렇게 연결이 될 건데요. 뭔가 여기를 접고 접고 또 여기도 접고 접고 접고, 그 다음에 6-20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 양면 테이프 하나 여기를 떼서 납작하게 접은 다음에 여기 이어 붙입니다. 이렇게 이어 붙여서, 네. 자, 그러면은 위쪽에 6-18이라고 하는 부분에 양면 테이프 두 개와 6-19에 있는데 여기 6-18 쪽에 양면 테이프 붙인 두 개를 떼고 책에 이 네모 모양 따라서 그대로 붙여볼게요. 이렇게 붙이고, 자, 그러면은 이제 두 개의 구멍이 마주 보는데요. 여기를 이 지지대가 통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접고 또 접고, 자, 이렇게 날씬해졌죠? 접고 접고 날씬해진 부분을 풀어지지 않게 잡고, 자, 먼저 이쪽에서 통과, 쑥쑥 밀어 넣습니다. 풀어지지 않게 통과, 또 한 번 통과, 또 한 번 통과해야 되는데, 자, 이 부분을 이렇게 볼까요? 이렇게 홈에다가 걸쳐줍니다. 걸쳐주고 테이블, 접었던 부분을 앞쪽 펴주고 가운데 부분을 펴주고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왔다 갔다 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자, 책에 들어갈 때는 이렇게 납작해지고 잡아당기면 펴서 여기에 이 깨끗해진 바다, 푸른 바다를 누비는 고래의 모습을 이렇게 그대로 모양을 맞춰서 붙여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게 이렇게 되겠네요. 자, 선을 조금 더 잘 맞춰주시면 더 좋겠고요. 네. 이제 이쪽 앞쪽에 해볼게요. 이렇게 되겠네요. 이렇게 붙게 되는데 가운데 잡고 붙여지는 부분 이렇게 접어서 미리 주름을 잡아서 길이를 내주고 다시 한번 대볼게요. 이렇게 붙여집니다. 자, 테이프를 한쪽만 먼저 뗄게요. 한쪽만 먼저 떼서 점선 쪽에서 길이를 맞춰가지고 가운데 맞추고 길이 맞추고 6-1번 가운데 꼭 맞춰주세요. 그 다음에 6-1번 붙이고, 자, 이번에 반대쪽도 6-1번인데 6-1번 이 부분에다가 그대로 여기다가 붙일게요. 자, 이렇게 자리를 잡은 다음에 책장을 한번 눌러서 단단하게 더 붙여줍니다. 자, 여기까지 한 다음에 이제 이 위에 붙여질 6-2와 6-10을 따로 만들어 가지고 붙여볼게요. 자, 이렇게 계단식으로 만들어질 칼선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 계단식으로 만들어지는 구조가 쉽습니다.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잡고 한쪽 손으로 아래쪽을, 한쪽 손으로 위쪽을 잡고 이 칼선이, 칼집이 들어가 있는 부분에 위아래를 이렇게 힘을 이렇게 반대로 줘보세요. 마주 보듯이 힘을 주고 힘을 주고 힘을 줘서 계단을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길게 붙여진 테이프 부분은 이렇게 꺾어주고요. 그랬더니 여기에 붙여질 5가지가 뭔지 바로 보이죠? 자, 바다코끼리 이렇게 갖다 붙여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새, 바다새, 모두 우리가 바다를 지키기 위한 노력을 한 덕분에 이제 밝은 표정으로 돌아왔네요. 가족들 아래쪽에다가 붙여주고, 자, 이렇게 귀여운 개도 이렇게 아래쪽에 글씨가 가려지도록 이렇게 붙여주세요. 거북이도 이렇게 붙여줍니다. 자, 그다음에 여기 보니까 테이프 안쪽에도 또 있었네요. 분홍색 부분은 모두 테이프를 하는 곳입니다. 테이프를 해서 먼저 6-2 네모 부분에 6-2를 붙일 건데요. 6-10이었네요. 그래서 6-10을 먼저 이렇게 붙이고, 여기도 모양을 맞춰서 이렇게 약간 잡아당기듯이 하니까 되네요. 모양을 맞춰서 이렇게 붙여주면 됩니다. 자, 또 같은 방법으로 한쪽도 물개, 소라, 아이들 다회용 컵 계단 모양이 잡혀지면 과감하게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러면 계단 모양이 확실하게 잡히고요. 그 다음에 뒤로 꺾어주고, 자, 물개부터 붙여볼까요? 이렇게 물개가 아니고 돌고래인 것 같은데요. 소라, 아이들. 아이들은 양쪽에서 여기 끼우듯이 이렇게 붙여주시고, 자, 이제 머그컵이 아니라 사실은 다회용 컵, 글씨가 가려지게 문어, 해마 한 번에 다 붙여볼게요. 문어, 그 다음에 해마. 자, 이렇게 붙여지니까 좀 더 단단해지고, 네, 팝업이 뭔가 많이 모양이 보이네요. 자, 6-3번.
연결될 접합 부분에 테이프를 해주고요. 6-2번, 6-3번 이렇게 붙겠습니다. 항상 테이프 떼시기 전에 이렇게 먼저 위치를 먼저 확인하는 게 더 좋습니다. 다시 붙이고 6-3번 바닥 쪽에, 모래 바닥 쪽에 붙을 부분은 이렇게 빨간색이 좀 보이지 않게 잘 모양을 붙여주세요. 그다음에 책이 잘 접히면 완성입니다. 책이 잘 접혔는지 접히도록 이렇게 꾹꾹 눌러보겠습니다. 그래서 펼치고 구겨진 부분 없죠? 6장 완성입니다.